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울란 육종원입니다. 오늘이 벌써 유월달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어, 풍란 종류하고 석곡, 그리고 차밍루비 부작으로 이렇게 꽃대가 올라온 아이들 몇 가지 이렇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첫 번째 아이는 은광입니다. 은광이 배양하다 변이로 나온 아이입니다. 옥금광하고 비교를 해보시면 조금 잎이 둥글둥글합니다. 은광이. 꽃은 은광, 옥금광하고 비슷합니다. 은광 일 번 요 아이가 촉수는 세 촉입니다. 그리고 꽃대가 지금 한 대 올라오고 있고요. 판매가는 이만 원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뿌리도 튼실하고요. 엽성도 깔끔합니다. 그리고 향도 이 아이 좋습니다. 은광 일 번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이 번입니다. 은광 이 번입니다. 촉수는 네 촉이고요. 이 아이는 꽃대가 지금 없습니다. 판매가는, 판매 금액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세히 보여드리면 뿌리도 이렇게 보시면 짱짱합니다. 엽성도 깔끔하고 예뻐요. 은광 이 번입니다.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이 아이는 촉수가 좀 많아요. 운광 삼 번입니다. 촉수는 여덟 촉이고요. 지금 꽃대가 한 대 올라오고 있습니다. 판매가는 오만 원입니다. 엽성도 깔끔하고 자태도 예뻐요. 이렇게 보시면 뿌리도 짱짱합니다. 운광 삼 번입니다. 그리고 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소요풍란입니다. 소요풍란 이 아이가 육 번입니다. 소요풍란 육 번인데요. 꽃대가 이렇게 지금 세 대가 올라와 있습니다. 꽃대는 세 대인데 꽃몽오리가 엄청 많습니다. 이 아이는 판매가는 만 원입니다. 엽성도 굉장히 넓은 데다가 촉수는 많지는 않아도 꽃대가 상당히 짱짱하게 꽃몽오리가 많이 달고 올라왔어요. 활짝 만개하면 뭐 꽃몽오리가 다 만개하면 향 엄청 좋을 겁니다. 소요풍란 육 번입니다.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얘는 칠 번입니다. 소요풍란 칠 번입니다. 근데 촉수는 이 아이를 세워보진 않았어요. 뿌리 좀 보세요. 뿌리도 엄청 튼실하고 짱짱합니다. 그런데 지금 빨리 개화안에는 이렇게 지금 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꽃 색감이 좀 다르죠? 얘들은 이제 개화를 했고요. 이 꽃망울이 이렇게 많이 남아 있어요. 소요풍란 칠 번은 삼만 원입니다.
뿌리 좀 보세요. 뿌리가 엄청 튼실합니다. 이렇게 뿌리, 세대 뿌리가 이렇게 좋으니까 꽃달림도 엄청, 꽃대도 엄청 많습니다. 이거 꽃 다 보시고 선선할 때 가을에 예쁜 토분으로 분갈이 해주시면 내년에 또 예쁜 꽃 보실 수 있습니다. 소요풍란 삼 번입니다. 아, 칠 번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뿌리가 어마어마하네요. 다음에 이 아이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색화입니다. 색화 사십일 번입니다. 아리. 어, 신화 포함해서 열한 촉입니다. 열한 촉이고 꽃대가 지금 두 대입니다. 이 아이는 육만 원입니다. 꽃 색감은 이제 두 송이 이렇게 개화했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꽃 색감이 화면상에는 보라로 보이는데요. 약간 찐 분홍입니다. 그리고 립은 이렇게 흰색입니다. 립은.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짱짱하고 자태도 예뻐요. 알이 사십일 번입니다. 음, 여기 보시면 사십이 번입니다. 사십이 번은 이 아이는 네 촉입니다. 꽃대는 꽃대가 이 아이도 두 대입니다. 이 아이는 오만 원입니다. 사십이 번입니다. 네, 엄청 엽성이 짱짱하고 잘생겼어요. 안정감 있게.
이 아이도 잎은 이렇게 흰색입니다. 이렇게 뿌리도 좋고요. 알이 사십이 번입니다. 다음에 어, 사십삼 번입니다. 사십삼 번. 사십삼 번은 신화 포함해서 어, 여섯 촉이고요. 현재 꽃대는 두 대입니다. 이 아이는, 이 아이는, 이 아이도 오만 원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뿌리도 짱짱하고요. 이 아이들은 풍란, 어, 일반 소요 풍란이나 풍란 종류들은 전부 향이 다 있습니다. 이 아이는 꽃 색감이 립에도 살짝 이렇게 색이 들어갔어요. 꽃 색감이 이 아이는 좀 전에 사십이 번보다는 사십이 번하고는 이렇게 꽃 색감 차이가 납니다. 이 아이는 완전히 립은 흰색인데 사십삼 번은 립에도 살짝 색이 들어갔어요. 꽃은 이 아이가 더 예쁩니다. 사십삼 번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사십사 번입니다. 이 아이는 지금 다섯 촉이고요. 촉수는 꽃대는 한 대입니다. 이 아이도 판매가는 오만 원입니다. 꽃 색감이 이 아이는 이렇게 생겼어요.
화면상에는 완전히 보라로 나오는데 연한 분홍입니다. 알이 사십사 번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뭐, 뭐 여기 뿌리도 엄청 튼실하고 짱짱합니다. 그리고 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주천왕입니다. 주천왕 십구 번입니다. 이 아이는 성촉이 일곱 촉이고요. 꽃대가 두 대입니다. 네, 판매 금액은 이 아이는 삼만 원입니다. 삼만 원. 근데 굉장히 자세히 보시면 자태도 예쁩니다. 뿌리도 튼실하고요. 그런데 아직 개화는 하진 않았습니다. 주천왕 십구 번입니다. 음, 여기를 보시면 진짜 이쁜 아이 있습니다. 주천왕 이십 번입니다. 이십 번인데요. 촉수는 열두 촉이에요. 그리고 꽃대가 다섯 대입니다. 이 아이들은 판매 금액이 오만 원입니다. 지금 개화를 하지는 않았는데 금방 터트릴 것 같아요. 자태도 엄청 예쁘고요. 보시면 뿌리도 튼실합니다. 아, 여기 두 송이가 개화를 했네요. 이쪽에 보시면 이제 막 개화를 했습니다.
꽃대가 이렇게 많아요. 다섯 대나 됩니다. 이, 이 아들이, 이 아이들이 뿌리가 이렇게 튼실하고 짱짱하니까 꽃달림도 엄청 좋습니다. 주천항 이십 번입니다. 지금 요 아이들 소개해드린 요 아이들은 전부 단품입니다. 여기는 그 풍란 행광입니다. 행광하고 이렇게 석곡 투구와 옹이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연화복륜입니다. 행광이 지금 예쁜 아이들이 다시 입고를 했습니다. 이 아이들은 판매, 판매가가 이 아이들 이만 원입니다. 행광은 다른 풍란에 비해서 잎이, 잎장이 이렇게 조금 넓어요. 그리고 지금 꽃은 없습니다. 행광도 꽃은 흰꽃이고 향도 이 아이들도 좋습니다. 행광입니다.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옹이입니다. 옹이. 옹이가 이 아이가 투구화로 개화합니다. 투구화입니다. 이 아이가. 이 아이는 삼만 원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엄청 엽성도 깔끔하고요. 이 석곡 종류들은 굉장히 광, 광에서 관리를 해주셔야 짱짱하고 예쁘게 잘 자랍니다. 그리고 석곡 종류들은 여름에도 물 말리시면 안 됩니다. 요즘 같은 경우에는 해 넘어가면 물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옹이입니다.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음, 연화복륜입니다. 연화복륜. 연화복륜도 요 아이도 삼만 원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무늬가 이렇게 가장자리에 복륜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 아이도 어, 형광이랑 옹이랑 요 아이도 다 향은 있는 아이들이에요. 이 무늬가 이렇게 복륜으로 들어가서 굉장히 예쁜 아이입니다. 연화복륜입니다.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요 아이들은 단품이 아닙니다. 이렇게 행강하고 옹이, 연화복륜, 요 아이들은 랜덤 발송입니다. 요 아이들은 그 미니 카틀레야 차밍 루비입니다. 지금 부작으로 해놨는데요. 이렇게 지금 꽃몽오리가 올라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꽃몽오리가 이렇게 한 개씩 다 올라왔는데요. 맨 앞에 이 아이를 보시면 꽃몽오리가 다섯 개입니다. 다섯 개가 이렇게 올라왔어요. 그래서 이 아이는 삼만 원입니다. 이 아이는. 그리고 이 아이들은 이렇게 이만 칠천 원입니다. 네, 이 아이가 두 송이가 이렇게 있는데 이 아이는 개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주문하시면 꽃몽오리 있는 아이들로 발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요 아이들은 그 덴드로비움 뷰티 하모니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요 아이들은 교배종이고요. 물건은 엄청 깔끔합니다. 판매가는 이만 삼천 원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엽성도 깔끔하고요. 대공도 아주 그냥 짱짱합니다. 다른 아이들 이렇게 보시면 이 촉수하고 사이즈는 큰 차이는 없습니다. 요 아이들도 햇빛을 많이 보여주셔야 이렇게 대공이 굵고 짱짱하게 잘 자랍니다. 광이 너무 부족하거나 햇빛이 없는 데서 이렇게 관리를 하시면 너무 웃자라더라고요. 보니까 가능하시다면 햇빛을 많이 보여주시는 데서, 햇빛 많이 들어오는 데서 관리를 해주세요. 여기는 새촉이 막 이렇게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뷰티 하모니입니다. 여기는 대공이 엄청 굵습니다. 이쪽에 애들은 이제 올라오고, 이렇게 새촉이 올라오고, 여기도 지금 이제 올라, 올라오려고. 뷰티 하모니는 랜덤 발송입니다. 여기는 덴드로비움 차이나 드림입니다. 차이나 드림도 요 아이들도 햇빛을 많이 보여주셔야 이렇게 대공이 짱짱하고 예쁘게 잘 자랍니다. 요 아이들은 판매 금액은 판매가는 이만 원입니다. 차이나 드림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보시면 엽성도 깔끔하게 좋습니다.
이렇게 다른 애들도 이렇게 보시면 촉수는, 촉수 사이즈는 이렇게 보시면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도 랜덤 발송입니다.